안녕하세요. 따라쟁이 카피캣입니다. 여러분은 비트코인이 생기기 전으로 돌아간다면 비트코인을 채굴하시겠습니까? 현재 제이의 비트코인이라고 알려지고 있는 파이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전문적인 지식, 채굴에 대한 비용, 채굴을 하기 위한 기계 다 필요 없습니다. 휴대폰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또 생각이 들겠죠. 휴대폰 성능 저하, 결제 없습니다. 단 하루에 버튼 한 번의 클릭은 필요합니다. 간단하죠? 카피캣은 현재 일주일째 채굴하고 있습니다. 사기 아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녹색창에 검색해 보시면 상세한 내용들은 나옵니다. 비트코인도 처음에는 이런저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현재 개발자들이 개발 진행 과정을 공유하고 있으며 지금의 값어치는 영 원이지만 내년에 상장 예정으로 현재 싱가포르 거래소에서 약 십이 달러로 선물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하루에 여섯 개의 코인이 채굴할 수 있으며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여 많은 코인을 모으시기 바랍니다. 판단과 선택은 본인 자유이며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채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파이네트워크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및 설치를 합니다. 다운받은 파이네트워크 앱을 실행하면 파이코인 채굴을 시작하기 위해 페이스북이나 휴대폰 번호 두 가지 방식으로 가입 방법 선택사항이 나옵니다. 어차피 핸드폰 인증을 하여야 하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한국 번호 사우스 코리아 팔십이를 선택하시고 핸드폰 번호가 공일공 일일일일 이이이이일 때 맨 앞 영을 제외하고 일공 일일일일 이이이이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빨간 줄은 채굴한 코인 소유권을 위한 휴대폰 인증을 해야 한다는 안내 문구입니다. 다음은 비밀번호 설정입니다. 화면의 설명대로 원하는 비밀번호를 설정하시면 됩니다. 계정 설정하기에서는 차후 소유권을 갖기 위해 여권에 적혀있는 이름과 성을 영문으로 똑같이 적으셔야 됩니다. 십 일 동안 수정이 가능하므로 틀리게 적으셨더라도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초대 코드는 무조건 입력하셔야 하며 추천인과 추천한 사람에게 일 코인을 지급하고 입력 후엔 채굴 속도도 빨라지게 합니다.
이제 완료하였습니다. 시작하기를 눌러 다음 페이지에 번개 모양을 누르시면 채굴이 시작됩니다. 아직 마지막 단계가 남았습니다. 휴대폰 인증하기입니다. 왼쪽 상단 메뉴바를 눌러 프로필에 들어가서 핸드폰 번호 인증하기를 누릅니다. 스타트를 눌러 네 자리 숫자 코드를 받아 문자로 보내시면 됩니다. 혹시나 안 될 경우 받은 문자 번호로 공공칠공공을 앞에 붙여 코드를 보내시면 완료가 됩니다. 이로써 파이코인 채굴하기 위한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 이십사 시간마다 알람이 울리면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됩니다. 파이코인이 상장되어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많은 코인을 채굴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